코리에 코리에 코리를 코리를 무는 캠코 캠코 이야기.
코리에 코리를 캠코 캠코
때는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 일 K라는 한 기업이 있었어. 코로나십구 경기 침체, 예기치 못한 위기 속에서 이 기업은 파산할 위기에 처했어. 하지만 사업장은 유지하고 싶었대.
그럼 그 기업은 어떻게 됐어?
원래는 캠코의 대표적인 기업 지원 프로그램인 자산 매입 후 임대로 재기를 할 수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캠코가 사라져 버렸거든. 오늘 다룰 이야기는 캠코 실종 사건이야. 캠코의 지원이 사라지면서 K기업은 결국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어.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지. K기업을 시작으로 중소기업들이 연쇄적으로 도산하기 시작했어. 결국 모든 것이 무너지면서 지역 경제가 큰 타격을 입었지. 기업구조 혁신펀드는 캠코가 운영하는 주요 사업 중 하나로 정부와 민간 자금을 결합해 구조조정이 필요한 기업에 투자하는 펀드야. 이는 캠코의 모펀드 운용을 기반으로 해. 모펀드는 민간 피이에프를 통해 자금 지원과 경영 컨설팅을 제공하지. 하지만 캠코가 사라지면서 이 지원이 중단됐고 기업들은 유동성 위기를 극복하지 못해 연쇄적으로 파산하게 됐어.
정말 안타깝다. 캠코의 지원이 그토록 중요했구나. 기업들이 살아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고 그 파장이 기업뿐만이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 확산되니까. 너 혹시 한자공 사건이라고 들어봤어? 한자공은 평범한 K회사 회사원이었어. 그런데 갑자기 빚더미에 앉게 된 거야.
뭐야, 아까 그 도산한 기업?
맞아. 그 기업이 사업을 유지할 수 없게 되자 구조조정을 했고, 한자공은 일자리를 잃어 카드 돌려막기로 버티다가 결국 신용불량자가 되었어. 더 큰 문제는 이제부터 시작이야. 캠코가 사라졌다고 했지. 캠코가 사라진 그 순간부터 한자공 같은 사람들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어. 원래대로라면 캠코가 채무조정을 통해 이들을 도왔을 거야. 채무조정심의위원회를 통해 상환 능력이 부족한 사람은 추가 감면을 받고 성실상환자는 잔여 채무를 탕감받을 수도 있었어. 하지만 캠코가 사라지면서 이 모든 기회가 사라졌고 채무자들은 빚더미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어졌어.
잠깐만, 그럼 자영업자들은? 캠코가 소상공인 지원도 해주잖아.
원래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위한 새출발 기금이 있어서 연체 이자 감면부터 원금 조정까지 지원받을 수 있었는데 이런 지원도 모두 중단됐지. 결국 카드 연체, 신용불량, 폐업으로 이어지면서 경제적으로 무너지는 자영업자들이 급증한 거야.
이 정도면 캠코가 그냥 금융 공기업이 아니라 서민들의 마지막 안전망 같은 거였네.
맞아. 그리고 문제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어.
캠코가 사라진 후 대한민국 곳곳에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어. 평소 문제없었던 국유재산들이 하루아침에 관리 주체를 잃고 방치된 거야.
잠깐만, 국유재산은 정부가 관리하는 거 아니야? 캠코가 없어졌다고 그렇게까지 혼란이 온다고?
그럴 것 같지? 원래대로라면 캠코가 전국의 국유재산을 관리하고 국민들은 캠코의 온라인 공매 프로그램인 온비드를 통해 쉽게 거래했거든.
그럼 그동안 국유재산을 빌려 사업하던 사람은 어떻게 된 거야?
그게 또 큰 문제야. 대부를 받던 사람들은 강제퇴거 위기에 놓였고 국유지를 개발하던 기업들도 계약이 취소되면서 큰 손실을 입었어. 그리고 그 여파는 경제적 위기를 넘어 지방자치단체와 국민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게 되었어. 캠코는 지방자치단체가 소유한 공유자산도 관리했거든. 그런데 캠코가 사라지면서 복합청사나 공영주차장 같은 공공시설물들이 관리 주체를 잃고 운영이 중단되었어.
이 정도면 캠코가 사라진 게 단순 기관 문제를 넘어 대한민국 전체가 흔들리는 수준이네.
정말 다행인 건 실종 사건 한 달 만에 우리 캠코난이 캠코를 찾아냈다는 거야. 그동안 멈춰있던 것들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어. 기업구조 혁신펀드도 다시 가동되면서 구조조정이 필요한 기업들이 회생할 기회를 다시 얻게 되었어. 신용회복 지원과 새출발 기금도 정상적으로 운영되기 시작했어. 공유자산도 다시 활성화되면서 지방자치단체들이 겪었던 공유자산 관리도 해결되었어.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야. 캠코 실종 사건을 통해 캠코가 단순히 자산관리 기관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국제 경제를 지탱하는 중요한 존재라는 걸 알게 되었지? 그러니까 앞으로 캠코가 맡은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아. 공적 자산이 제대로 관리될 때 우리의 일상도 더 안정화되고 풍요로워질 테니까.